오랜만에 맛있는 햄 먹는다.
진짜. 자, 이것이 무엇이냐? 불가리아에서 가지고 온.
약 팔러 왔다.
자, 이 불가리아 요구르트로 말할 것 같으면
<laughs>
비 오는 거 너무 좋아.
여기는 북마케도니아 숙소입니다. 저희가 진짜 오랜만에 숙박을 잡았는데 2박에 52유로지? 2박에 52유로? 그러면 10만원?
이게
아, 9만원?
10만 원 정도?
10만원 정도? 우리가 45일 두 달 만에 거의 숙박을 하는 거지, 여보? 하루에 4만원씩? 왔다. 그런데도 컨디션 괜찮아요. 오흐리드 근처고요. 여기서 이틀 묵을 것 같아요. 모스크 같은 게 딱 있고 멋있게 딱 여기 발코니도 있고 이런 view입니다. 산맥과 모스크가 같이 있는 view가 아주 멋있죠? 여기 비톨라의 명물 시계탑입니다. 시계탑. 오, 이쁘다. 이 나무 엄청 큰가 봐. 와. 와. <laughs> 아까처럼 더 세게 해봐. 귀가 팔렁팔렁 했잖아. <laughs> 좋아, 좋아. 아빠 좋아. 좋아, 좋아. 아빠 좋아. 내놔, 내놔, 내놔.
어!
내놔. 옳지. 미안해, 영심아. <laughs> 아, 실망했어? 알았어, 알았어. 그냥 다 먹어. 아이씨. 우와, 버거 패티가 엄청 큽니다.
아저씨가 손바닥에 착착착 하더니 났는데 아저씨 손바닥만 했어.
아, 이야, 패티가 내 엄지손가락만 해, 두께가.
진짜 커. 크기도 이만.
영심이 얼굴만 하네.
엄청 커. 햄버거랑 과자도 사왔지.
<laughs> 즈드라베이테.
스트로베리.
저희 비톨라 숙소 뒤에 보이는 여기서 이틀 묵고 편집도 하고 뭐 떼샤워도 하고, 그지? 차는 여기다 놔두고 올드타운이 여기서 그렇게 멀진 않아요. 가까워가지고 좀 걸어다니면서 구경 좀 하고 그 다음에 오흐리드로 이동할까 합니다. 가시죠.
가자.
가자, 양심이. 오늘 날씨가 18도인데 18도 이상으로 따뜻한 것 같아요. 이제 여기 북마케도니아도 불가리아랑 비슷한 것 같아요. 운전하는 것 같은 건 양보를 엄청 잘해주거든요. 사람 서 있으면 사람 먼저 보내주고 하는. 그래서 러시아 느낌이 다시 떠올랐었는데 북마케도니아도 비슷합니다. 자, 저희 건너가 있습니다. 보통 빵 거리는데 빵 거리지도 않아요.
신호등이 잘 없어. 아, 젤리 먹고 싶어.
어? 젤리?
젤리.
여기가 시계탑입니다. 시계탑. 아, 오늘 날씨 잘 보이죠?
오늘 맛있어. 여기가 메인 거리인가 봐.
이 메인 거리 비톨라에.
분수 나온다.
야, 분수대도 나오고.
분수대도 나오고요.
아, 되게 특이하다, 분수대가. 왜 이렇게 저거 쳐놨을까?
이것도 조형물이겠지 뭐 하나에.
이런가? 어. 여긴 꼭 저기 같네. 유럽 광장. 조지아의 유럽 광장 느낌이네.
오, 신호등이네.
이야, 좋다. 이야, 길 봐. 아, 여기가 아주 hot place였구만.
어머, 이 집이 핫플이구만.
뭐 이 집인지 아니면 요 골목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핫플이구만. 이야, 좋네. 저기 교회 하나 있다 그랬거든? 저 교회인가 보다. 오, 색깔 봐, 이거. 아, 색깔 특이하다. 아. 오, 또 이 골목 좀 봐. 멋있는 거. 쫙.
멋있다.
그치?
이쁘다, 그지?
어따, 길이 아주 이쁩니다.
잠시 기다려. 앉아. 여기도 사람이 많네. 젤라또?
<laughs> 잘
아이스크림 하나 먹을래?
좋지요. 뭐가 맛있지? 네로? 네로라는 것도 있네. Wildberry 나는.
나도 wildberry 방금 봤는데.
그래?
그래, wildberry 하나랑 하나는 요거트도 맛있을 것 같고 오렌지?
<laughs> 어. 예.
오렌지 특이하다.
그래.
맛있겠다.
좀 사이즈는 작은데 그래도.
좀 많이 작네.
<laughs> Ciao ciao.
Thank you. Ciao.
자, 우리 한번 먹어봅시다. 이게 오렌지.
그게 오렌지.
한번 먹어봐요, 뭐가?
아.
맛이 어때?
오.
맛이 괜찮아?
줘봐봐, 줘봐. <laughs> 오렌지가 직접 들어있다, 안에.
갈린 거 보였어. 오.
맛있어?
괜찮네. 아이스크림. 맛이 괜찮네.
맛있네. 맛있다.
자, 아이스크림 먹고 또 계속 전진해보고 있습니다. 날씨가 진짜 좋네. 와, 저 뒤에 봐, 여보. 사람 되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양 길가로 막, 마주보고 있고 커피숍이 너무 웃긴 것 같아.
여기 너무 웃긴다. 마주보고 있어. 이거 너무 웃긴다. 일부러 이러는 거야?
길가로.
햇빛! 지금 끝에 쪽에는 햇빛이 드니까.
오케이, 가자, 이지미. 친구 봐, 친구. <laughs> 쫄보, 쫄보. 아이고. <laughs> 가자, 가자. 아, 이렇게 생각보다 길었네. 난 되게 짧아 보였는데, 여기가.
그러게. 나도 여기가 끝인 줄 알았는데.
계속, 계속, 계속 길이 있네.
우리 북마다케 못 샀구나.
아, 불가리아에서 우리 못 샀네, 기념품을. 근데 영심이 여권이 불가리아잖아. 그걸로 불가리아 뭔가 이식표가 하나 있으니까 그걸로 충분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자.
여기 계속 쭉 걷다 보니까 공원 같은 것도 나오거든요. 이렇게 공원도 이렇게 쫙 해놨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저기가 더 그늘이야.
저기 앉으면 햇빛 들어오지.
일로 갈까 그럼?
응? 걸어 다녔더니 또 영심이가 또 입이 넙죽 나와가지고 좀 쉬었다 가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좋다. 오늘이 일요일이거든요. 근데 사람도 많고 공원에 이렇게 한가롭게 다들 피크닉 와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사람이 많을 줄 몰랐네, 여기에. 와.
저희 바툴라에서 와이키키 매장에 왔어요. 간절기 옷이 너무 없어가지고 신랑 옷도 좀 보고 제 옷도 좀 보려고 왔거든요. 지금 신랑 옷 갈아입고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들 같이 봐주세요. 짜란! 예쁘네 그것도. 요거랑 그 위에 베이지색 이렇게 대만 줘봐봐. 요 베이지색은 약간 그냥 일상복, 널널한 핏이고 뒤에 거는 슬림 핏에 약간 아웃도어처럼 생겼어요. 둘 다 이쁜데? 뒤에 거 봐봐. 뒤에 것도 이쁜데?
둘 다 사야 되나? 799.
그러면 만 얼마야? 2만 원 돈, 2만 원인가? 되게 싸다.
2만 얼마? 21,000원
저희는 LC 와이키키에서
짜잔.
신랑 옷 샀어요. 여름용.
두 벌 샀어요, 두 벌.
마음에 드는 옷 싸게 샀고요. 4개에 10만 원도 안 되게 주고 샀으니까.
89,000원. 진짜 싸게 샀어.
진짜 싸게 샀지. 그래서 이제 쇼핑하고 났더니 배가 고파서 밥 먹고.
밥 먹으러.
아, 그냥 들어가?
우리 첫 번째 도전 집입니다. 엘리시움이라는 데인데. 가보자.
Can I enter with dog?
Hello.
It's okay?
오케이. 한 번에 통과했습니다, 영심이.
그게 뭐 대수야? 이런 느낌으로 받아줬어.
Of course 이런 느낌으로. 북마케도니아에서 꼭 먹어야 되는 밥을 한 5개 정도 알아놨거든요. 그 중에 여기 이 가게에서 2개가 보였어요. 여기 보면 이거, 여기 요거랑 그 다음에 그라브체. 이게 지금 꼭 먹어봐야 돼요. 이거 콩요리라 그랬거든요.
저희 맥주도 하나 시켰어요. 이거는 제가 마실 겁니다. 영심 아빠는 운전해야 되니까.
운전해야지. 처음 먹는 마케도니아 생맥주입니다. 생맥주.
아, 맞아, 맞아. 생맥이야. 아, 시원한데 되게 싱겁다.
아, 싱거. 라거네, 라거.
많이 싱거워. 라거보다도 더 싱거워. 약간 물탄 느낌. 목을 탁 때리는 그 캄이 없어. 그냥 시원해. 조금 아쉽다.
같이 나온 건가 다? 맞나봐, 한 판에.
그지? 우와. 우와, 미쳤다. 너무 맛있겠는데? 그지?
근데 이게 콩 요리 맞아? 콩 들어갔나? 맞네. 콩 들었네.
콩 들어갔네.
요게 콩 요리. 요게 타브체 그라브체라는 요리.
발음.
타브체 그라브체.
오케이.
국민 음식이야, 이게. 국민 음식.
오케이.
그 다음에 요거는 구운 피망과 가지로 만든 매콤하고 부드러운 스프레드 요리.
그다음에
이건 빵에 발라먹는 거.
그래, 이거 빵에 발라 먹는 거야?
빵에.
오, 맛있겠다.
먹어봅시다.
빵만 먹어도 맛있겠다. 맛있어, 지금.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이거?
나는 이게 되게 여보 말대로 매콤할 줄 알았거든? 근데 전혀 안 매콤하고 생각보다 부드러운 맛? 약간 생크림이 들어간 느낌. 콩은 어때?
얘네들도 이것도 맵지 않고 부드러워. 되게 부드럽고 자극적이지가 않네, 음식이. 음식이 자극적이지 않아. 고소해. 그지?
이거 내 취향이다. 맛있다.
담백하고 고소해.
맛있다.
다 하나도 자극적이지 않네? 이것도 안 자극적이야. 이것도 안 자극적이야.
맞아. 생각보다 안 자극적이야. 되게 자극적일 거 생각했는데, 그치?
빨개가지고 좀 자극적일 줄 알았더니 전혀 그렇지 않네. 오히려 심심하면 여기 치면 돼.
뿌려 먹으래.
후추를 더 치면 돼.
근데 생각보다 진짜 맛있다. 오랜만에 사 먹으니까 너무 좋다. <laughs>
<laughs> 다 먹으니까?
어떻게 맨날 해 먹어. 사 먹을 때도 있어야지. 우리는 자주 사 먹는 편인가?
아니, 많이 안 사 먹지 지금.
여행하면서?
조지아 때는 많이 사 먹었어.
응. 조절 때는 많이 사 먹는데.
3일에 한 번? 10개 중에 한 끼 정도. 저희 다 먹었습니다. 근데 이 양이 얼마 안 돼도 되게 배가 부르네요.
다 먹으려 그랬는데 남겼어.
양이 생각보다 돼요. 이게 얼마 안 되거든요, 진짜. 눈으로 보기에는. 근데 양이 생각보다 돼요. 이 빵 때문에 그런가? 확실히?
그런가?
빵 같이 시켜서. 아, 이제 잘 먹었네. 여보, 방금 우리 계산했잖아. 580인가 나왔지? 580이면 얼마야?
잠깐만. 14,000원이 안 돼.
14,000원?
지금 13,900원 정도 나오거든?
와. 레스토랑에서 먹었는데,
<laughs> 레스토랑에서 맥주, 빵, 메인 2개 이렇게 해서 먹었는데도 15,000원이 안 돼.
싸네.
우리가 싸게 먹어서 그런지.
어제 햄버거도 쌌지? 7,000원?
7,000원. 왜 북마케도니아 물가 괜찮네.
북마케도니아 물가 괜찮네. 지금 저희가 북마케도니아 장보러 처음 왔거든요? 아니, 북마케도니아 시장 물가 싼데요?
진짜 싸다.
딴 데에 비하면? 알바니아가 더 싸다 그랬거든? 그럼 알바니아는 얼마나 싼 거야?
그러니까. 나 얼굴이랑 비교해봐.
와, 크네.
<laughs> 근데 134.
이거는 근데 가격 몰라. 130. 100.
어머, 이게 100도 안 해.
진짜? 써있어.
응.
어디 써있어?
여기 있잖아.
아, 오, 진짜?
89. 어.
불가리아에서 잔뜩 사온 게 후회할 정도로 싸네.
진짜. 피자. 우리 여보 좋아하는 피자. 39인 거야, 지금?
피자, 냉동 피자 39. 와, 이거 진짜 싸다.
2,000원이 안 돼.
진짜?
이게 뭐야?
이거 물가가 나쁘지 않아. 캠핑 그냥 가스인데 190짜리가 지금 35입니다. 35. 이것도 작은 거 같거든요, 지금. 우리 부탄이 210인가 그래요, 일반적인. 그래서 210에 막 5,000원 돈 가까이 사야 되는데 지금 이소로 190, 190에 35니까 엄청 쌉니다.
이거 3,100원이야.
그러니까 싸다니까 지금.
그래도 이거 요 휴지가 우리 숙박업소에서 있었던 그 딱 휴지거든?
야.
괜찮았어.
괜찮았는데?
응. 이야, 여기, 이야,
싸다, 싸.
이야, <laughs> 진짜, 진짜 싸다.
이하가 나온다, 이하가 나와. 터키랑 불가리아보다 싸. 지금 200g짜리 59니까 1,500원.
과자도 1,500원. 1,500원이 안 돼.
우리나라였으면 요거 3,000원 아닙니까? 절반 가격입니다. 절반 가격.
여보,
2.5kg짜리 피클이
4,000원이 안 해.
콜라 2리터 80이니까 아까 2,000원. 싼 거야. 2리터에 2,000원이면.
좀 싼 거야.
참치.
아, 미쳤어. 참치. 1,400원이 안 해.
싸네. 큰 거야.
야, 사이즈도 커.
그리고 사이즈가. 저번에 재산탕님 거보다 싼 사이즈가 커.
170. 그거보다 큰 거야. 이거 170 몇이야.
야, 싸네. 여기 쌀 있다, 쌀. 여보. 80인데? 80이 얼마야? 2,000원 아니야?
2,000원?
2,000 얼마 아니야?
이게? 아, 여기만 싼 거야? 마케도니아가 싼 거야?
그니까.
아, 지금 감을 못 잡겠네. 이 진짠가 이게?
그니까.
진짜 이게 2,000원이라고?
계란이 왔습니다. 계란 가격이 중요하거든요.
17.
근데 튀르키예에서는 계란이 쌌어.
2,000원. 10개에 2,000원이 안 되니까 터키보다는 비싸.
그치?
조지아보다는 싸고.
진짜 싼데요. 북마케도니아 괜찮네. 보험료 빼곤 다 좋네. 어? 왜냐, 기름값도 불가리아보다 싸거든.
그지? 쓰더라고요.
맞아, 쓰더라. 자, 우리 오흐그리 가기 전에 이렇게 장을 봤거든요. 얼마 나왔지? 아까 산 거?
지금 봤는데
왜?
우리 밥 먹은 것만큼 나왔어.
14,000원?
그거보다 더 적게 나왔어.
아, 진짜?
13,100.
야, 진짜 물가 싸다.
와. 심지어 장을 작게 본 것도 아니야.
많이 크게 났는데.
이만큼 봤어요. 근데 이게 13,100원.
13,100원. 야, 싸네.
와, 괜찮네.
괜찮아. 북마켓 물가 괜찮네.
웅순이 아빠랑 산책하고 와.
아빠랑 산책하러 가자. 엄마는 이제 짐 정리하고 떠나야 되니까. 자, 저희는 오늘 차박 장소 도착했고요. 여기는 오흐리드가 아니라 오흐리드 반대편 호수입니다. 여기서 하루 자고 그다음에 트레킹. 여기 트레킹 코스가 있다 그랬거든요. 바로 앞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그래가지고 내일 상황 보고 트레킹하고 그다음에 오흐리드로 내려갈까 합니다.